메마른 뼈들의 생기를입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저 죽어가는 내 형제에게 생명을 주소서. 흑암의 권세에 매여 내 일을 빼앗긴 저들에게 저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날을 주소서. 고통의 멍에에 매여 신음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부어주소서. 아버지의 긍휼 주의 군대로 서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탐욕으로 얼룩진 우리의 인생, 메마른 뼈와 같이 어, 정말 말라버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성령을 부어주시고 생기를 부어주셔서 다시 살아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그러한 날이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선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이 여호와께서부터 나와 바다에서부터 <clears throat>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겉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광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아멘. 어, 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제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고 울고 있을 때 이제 답답했던 어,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구하였죠. 그래서 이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는데 내가 어떻게 먹게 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어, 내가 하루 이틀뿐만이 아니요 내가 한 달 동안이나 어, 먹을 분량의 어, 그런 어, 고기를 주겠다. 그랬더니 모세가 어, 이렇게 어, 여기에 있는 소나 양이나 이런 걸 다 잡아도 어, 정말 그것이 안 될 텐데 무슨 수로 그거를 감당합니까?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라고 어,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나는데 바로 여호와로부터 바람이 나옵니다. 여호와로부터 바람이 나와서 바다를 날아다니던 그 메추라기를 한 번에 이 몰아서 이들의 진영에 쌓게 하는데 얼만큼 쌓게 하냐면은 두 규빗쯤, 두 규빗쯤 내리게 한지라. 두 규빗, 한 규빗은 팔꿈치, 사람 여기에부터 여기 팔꿈치까지인데 약 사십오에서 오십오 센티미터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두 규빗이면은 일 미터. 자, 일 미터 정도가 땅에서부터 일 미터 정도가 쌓여서, 어, 내린 거예요. 여러분 눈 쌓인 거 일 미터 정도 쌓이면은, 어, 어느 정도 될까요? 허리까지 올까요? 이제 이 새, 어, 메추라기가 허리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백성이 일어나, 제가 삼십이 절을 읽어볼게요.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그러니까 이틀 동안을 아주 그냥 쉬지도 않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여러분, 제가 이 호멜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열 호멜이라고 그랬는데 한 호멜이 얼마냐면 이백이십 리터예요.
여러분 일 리터가 어, 여러분들 페트, 페트병 거기 그 큰 거 보면은 이 리터짜리 있죠? 자, 그것이 백 개 있어야 백, 백십 개인가요? 백십 개 있어야 이백이십 리터예요. 그게, 그게 한 호멜이에요. 그러면 열 호멜은 이천이백 리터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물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가 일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이천 킬로그램. 한, 한 사람당 거둔 게 이 톤 정도 된다는 거예요. 적게 거둔 자가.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걸 얼마나 많이 쌓아뒀는지 그거를 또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자, 진영 사면에 쫙 그 펴두어서 완전히 그냥 그 메추라기 이 대잔치죠. 자, 그들의 충혈된 눈을 보시겠어요? 정말 이틀 동안 그것을 거두기 위해서 그냥 좌우 분간하지 않고, 어, 정말 정신없이, 어, 그 메추라기를 줍는 모습. 그 주워가지고, 어, 가까우면서 이제 그 먹을 생각에 입에 침이 고이고, 어, 정말 그렇게 막 기뻐하는 그 모습 가운데 삼십삼 절에 고기가 아직 잇 사이에 있어 씹히기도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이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자, 기브롯 핫다아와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옆에 이제 그, 그 이렇게 표시가 있어서 제가 보니까 탐욕의 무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들이 탐욕을 부린 결과 그 탐욕의 결과로 이들은, 어, 그 자리에 그대로 매장이 되는, 어, 무덤처럼, 어, 한쪽에는, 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메추라기들의 시체들이 쌓여 있고, 한쪽에는, 어, 정말 그, 어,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말미암아 쓰러져 죽은 사람으로, 사람의 시체로 가득 차 있는 정말 이 전쟁터의 무덤을 방불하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이들이 탐욕을 부렸기 때문입니다. 정말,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만나에 감사치도 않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먹을 것 또 다른 것이 없습니까? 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원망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이 지긋지긋했던 그 애굽에서 건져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시 애굽으로, 어, 돌아가고 싶은 그 마음을 갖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화가 나셨고, 그리고 또한, 어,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함으로, 어, 그들이 장막 안에서 모두가, 어, 울고 그 다음에 그, 어, 울음이 확산되는, 어, 그런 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너무, 어, 진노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내려왔는데 이 메추라기는 탐욕의, 어, 바로, 어, 그런 결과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이 구해야 될 것은 바로 하늘로부터 내리는 성령이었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어, 오늘 본문 앞부분에 바로 그 성령이 내리는 모습들이, 어, 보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모세 혼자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칠십 명의 그런 장로들을 세우게 하셨고, 그들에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언하면서 모세를 돕는 자로서, 어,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어, 그 땅 위에서 살게 됨을, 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늘로부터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욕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지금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도 감사치 아니하며 욕심을 위한 여러분들의 것들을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을 구하시겠습니까? 자, 오늘도 이 하루 어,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탐욕을 위한 것이 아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성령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모든 삶을 기꺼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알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것에 대해 감사치도 않고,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아서 어떻게 우리가 고기를 어, 이런, 이런 광야에서 먹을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근심하며 원망하며 불평하며 울게 하셨고, 어, <coughs> 그런 울게 하는 우는 그 무리들이 어, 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어, 진노의 메추라기를 이들에게 던지셨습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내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탐욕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의 죄악들은 고백하고 성령을 사모함으로 이 칠십 명의 장로들과 같이 하늘에서 오는 신령한 은혜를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성령을 받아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그리고 또한 힘든 그 한 사람을 도와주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도 자기의 탐욕을 위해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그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고자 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도 들었던 말씀을 놓고 여러분들이 어, 정말 탐욕적으로 어, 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어, 허락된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먼저 감사하는 기도를 드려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성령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하루 어, 정말 어, 이렇게 있을 일정들 놓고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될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여러분 주변에 하소연하고 중보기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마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